빠밤빰빠밤빰빰. Custom, custom. 아씨, custom은 못하나 보네. 오케이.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거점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며 방어해. 주요 거점을 확인했다. 서둘러 확보하라.
한놈 처리.
목표를 점령하라.
재장전 중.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군이 앞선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재장전 중.
어. 아, 장전 버튼 눌렀다. 그냥 굴러갔네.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아군이 밀리고 있다.
화염병 투척.
힘내.
어, 저기야?
아군 순항 미사일 발사.
적 아닌 줄 알았는데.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응? 뭐야? 쟤 지금 방패 들고 있는데 어떻게 쏴?
주요 거점을 잃었다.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드디어 잡았다.
순항 미사일 준비 완료.
재장전 중.
위치 확보 완료.
적 공격이다. 재장전 중.
어씨.
아군이 앞선다.
목표 표시. 바로 공격하라.
여기는 제비오. 순항미사일 발사. 주요 거점을 잃었다.
Yes.
주요 거점 확보 완료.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한놈 처리.
얼얄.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우씨.
화염병 투척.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아뜨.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화염병 투척. 재장전 중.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후.
아군 보급품 접근 중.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와.
사격 조심하라고. 알린다. 아군
오우 쉣. 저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바로 나오는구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화염병 투척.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이동 준비해.
이거 백린탄이야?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쉣.
안뜰의 적이다.
오케이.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한놈 처리.
와우. 저걸? 뭐야.
이동 준비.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아이씨, 거점 바뀌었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찬찬찬 차라라잔.
화염병 투척.
염병 투척?
한놈 처리.
알린다. 아군 공습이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아군 주요 미사일 발사.
화염병 투사.
거점 확보 완료. 절반은 우리 승리다. 계속해.
아, 또 왔니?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어? 아, 저 점수 뜨길래 잡은 줄 알았네.
주요 거점에서 알겠다.
페이크 보소.
거점으로 이동하라.
Oops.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대가
화염병 투사.
<laughs> Good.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재장전 중.
Oh no.
아군 후보자실 현장에 도착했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아, 까비.
화염병 투사.
더 주겠다. 이동 준비.
좋아, 목표 처리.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염병?
끝내주는 것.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어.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데미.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어딜 도망가려고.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laughs> 엎드려 있기.
화염병 투사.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에서 위치 확보 완료.
쉣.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
열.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쳐주겠다. 이동 준비해.
어, 둘다 만들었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화염병 투척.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 알겠다.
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떼미. 3점만 먹으면 우리가 이기는데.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뒷골목에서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쟤 잡은 게 아니었나 보네? 어? 쏘리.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환자 쪽으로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한창 교체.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위치 확보 완료.
오!
좌표 확인. 폭격하라.
폭격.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헬기 도착.
와우.
사수가 피해부.
본부 됐다.
1분도 안 남았다.
공중지원 보내.
거의 다 왔다.
미쳤고.
승리했.
아울로 1-2 도착했다.
위치 확보 완료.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나 기다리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네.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저기 아주 녹는군. 앞으로도 그렇게 말해. <laughs> 상황 파악이 안 될 거다.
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저기 아주 녹는군.
나 죽었다.
위치 확보 완료.
좋아, 잡았어.
<laughs> 아유, 저거너트도 쏠 수 있었는데.
여기는 아울로 연료를 태우러 기지로 귀환하겠다.
물러나도 좋다, 제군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한다.
야. 카고팔? 잘 쏘네.